숟가락 난타를 하니 머리 쓰는데 가장 좋은 것 같네요.
네, 맞습니다. 치매 예방이 끝장으로 좋겠죠?
예.
네, 진짜 머리 운동 많이 되고, 그 다음에 몸으로 움직이니까 체조도 되고, 그죠? 네. 에? 뭐시라고요?
자꾸 요래 움직이니까 이거 뇌가 좋아지고 머리가 좋아지는 거야.
네, 맞습니다. 네. 이제 좋은 거 다 느끼시네. 아,
이복자 선생님을 뵈면은 지금 우리 숟가락 난타를 배우고 있는 중인데요. 뭐를 가리키시면은 열심으로 열정으로 가리키시고 우리가 하나하나 다 알아들을 수 있도록 조목조목 아주 그럴싸하게 다 잘 가르쳐 주십니다.
아,
그래서 너무 잘 배우고 재밌고 흥미롭게 그렇게 잘 배우고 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잘 가르쳐줘가 너무너무 기뻐요.
아하, 네, 감사합니다.
선생님 최고예요, 최고.
와!
<laughs> 이복자 이복자 짱.
아, 네. 네.
짱.
<laughs>
이복자 선생님 최고!
최고. 이복자 선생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이복자 선생님 최고!
오!
최고, 이복자 선생님 최고.
이복자 선생님 잘 가르쳐 주셔서 우리 안 잊고 집에 가가도 내일에 장단을 맞추고 춤을 추고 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이복자 선생님 최고!
아, 감사합니다.
이복자 선생님 화이팅!
오! 우와, 감사합니다.
토요일만 되면 선생님 보고 싶어가지고 항상 한 번도 안 빠지고 나옵니다. 선생님 짱!
와, 감사합니다.
그러면요, 우리 다 같이 선생 이복자 선생님 최고! 할게요. 하나, 둘, 셋! 이복자 선생님 최고!
우와, 감사합니다. <laughs> 와, 이렇게 감동을 주시다니. 감사합니다. 이거 유튜브 올려도 되나요?
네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그렇죠. 이거 하나만 가져가면 어디든지 막 그냥 어디든지 놀 수 있어. 누구든지 같이.
진짜 웅크렸던 근육 움직일 수 있고 또 시간도 시간도 즐겁게 즐겁게 보내고 모든 면이 참 좋아요. 이제. 특히 치매 예방이 좋아요 이제.
릴리리야 릴리리 릴리리 맘보 우리님 일일이 오시는 날에 그의 이 바람 일일이 이 바람 불어온다.
어, 일부러라도 웃는다 그랬잖아요. 껍질로 웃어도 내는 웃는다고 생각하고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